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공순이입니다. 1981년 3월 29일부터 31일생의 사주 성격 요약을 차례로 시작할게요. 3월 29일생 병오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신경 과민한 편으로 마음이 답답하는 경우가 남들보다 잘 생긴다. 겉은 강한 듯하나 내면적으로 그렇지 않는 복잡한 모습이다. 겉으로는 활발하고 적극적이고 말을 잘한다. 일 처리가 빠르다. 사람이 낙천적으로 보이는 듯해도 감정 표출을 쉽게 한다. 행동이 계산적이며 물욕이 강하고 충동적이다. 집념이 대단하고 성격 또한 급하다. 결과가 어떻게 되든 밀어붙인다. 즉흥적이고 기분 파적인 기질이 있어 손해를 생각 안 하고 막 베푸는 경우도 있다. 허례허식에 빠질 위험이 있다. 투기적인 성향이 삶의 굴곡을 만들 수 있다. 돈이 된다면 이를 가리지 않는 성실성이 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재물 혹은 이성 관계로부터 생긴 안 좋은 기억이 있다. 가진 실력이나 재능 이상으로 인정받아 자기 것을 확고히 챙김. 가진 실력이나 재능 이상으로 인정받아 자기 것을 확고히 챙김. 3월 30일생. 정미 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성격이 솔직 담백하여 남에게 거짓이 없다. 주변 사람들이 좋아하는 편이다. 연애가 복잡한 경우가 많다. 종종 무기력할 때가 있다. 상황 이해력이 좋아 경쟁에서 이긴다. 생활력이 강하다. 구설수를 조심해야 한다. 불필요한 곳에 돈과 시간을 허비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세상을 모르는 무기력함이 있음. 세상을 모르는 무기력함이 있음. 3월 31일생. 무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의협심과 정의감이 남보다 높다. 생각이 깊은 편은 아니다. 근기가 부족하고 새로운 것에 무척 관심이 많은 성격이다. 대화를 즐기며 타인에게 친절한 편이다. 여러 분야에 관심이 많다. 다양한 분야에 대한 관심으로 하나의 분야에 집중하기 힘들다. 자기중심적 특징. 남의 지시나 충고에 거부감을 보인다. 조직 생활보다는 개인 능력 발휘가 가능한 분야에 적합. 환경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으면 안절부절 못함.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보수적이고 간간한 성격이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매우 참견이 심하여 그로 인한 손해를 본다. 매우 참견이 심하여 그로 인한 손해를 본다. 성격분석TV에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